홈디포에서는 이 필터를 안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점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전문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필요한 사이즈의 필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교회는 요겁니다. 그래서 요게 맞는 필터, 이거랑 또 밋밋한 게 있는데 이렇게 선으로 되어 있는 게 더 낫다 그래가지고 주름진 거로 살려고 그렇게 합니다. 교회에 물이 잘 나오지 않고 쫄쫄쫄 나왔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서 우물을 설치한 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셨는데요. 오셔서 그분들이 체크를 해보면서 필요한 그 수압은 괜찮다고 합니다. 괜찮은데 수압을 하는 게이지가 고장이 났다고 그 게이지를 바꿔 주었습니다. 그리고 필터를 바꿔야 된다고 말씀을 하셔서 필터를 바꾸려고 합니다. 먼저 필터를 바꾸려면요, 먼저 이게 교회 우물입니다. 교회 우물인데 보이시죠? 교회 우물입니다. 먼저 전기를 꺼야 됩니다. 전기를 꺼야 돼. 보이시죠? 예, 끕니다. 이것을 이게 퓨즈가 있는데요. 이 퓨즈를 여기서 뺐습니다. 퓨즈를 여기서 뺐고요. 나중에 다시 이제 꽂아야 됩니다. 그렇고요. 자, 이제 필터는 샀습니다. 샀고요. 필터를 갈러 이제 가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요즘에는 95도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낮에 뭘 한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햇볕에서는 좀 위험하죠. 근데 그늘만 들어오면 시원합니다. 그늘만 들어오면 시원해서 아침에 이제 필터를 뽑아 놨습니다. 뽑아 놨고, 새 필터가 그분들이 없다고 그래 가지고 그냥 제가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또 오고 가고 그러면 또 경비도 많이 들 것 같아서 그냥 제가 한다고 그랬습니다. 아이고 주여. 올드 필터는 너무 이렇게 더러워져서 올드 필터를 없애고요. 올드 필터는 이제 너무 더럽습니다. 그래서 올드 필터는 이건데요. 너무 더럽죠, 보기에도. 그래서 이거 치우고요. 새 필터를 사왔습니다. 이 여기 이제 통에다가 새로 사온 이제 필터를 놓을 겁니다. 그거고요. 근데 이분들이 그러시는데 이거를 넣고 빼기가 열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그랬더니 기름을 잘 묻혀야 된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기름을 뭐를 쓰냐고 물었더니 바세린을 쓰더라고요. 바세린을. 예. 그래서 이걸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네, 넣습니다. 넣고요. 이제 이거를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일부러 이쪽 방향으로 오픈을 한다고. 그래야 쓸 수가 있어서요. 자, 이제 이것을 여기다 잠그겠습니다. 자, 이제 잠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잠갔습니다. 잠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열어놔야 됩니다. 네, 이제 완전히 열어놨고요. 자, 이렇게 필터를 갈았고요. 저렇게 제가 오픈 표시로 해놨습니다. 저게 위에 올라와야 되고 저런 식으로 돌아가야만 오픈할 수 있다. 그리고 저 밸브 있죠? 밸브를 이제 다시 이제 잠궜었는데 이제 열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여긴 끝났고요. 예, 이게 제가 썼던 필터 오프너입니다. 필터 오프너를 이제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잠궜습니다. 지금 닫았고요. 그럼 이제 끝입니다. 이제 이 올드 필터는 버립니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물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때는 이 전기 필터를 뺍니다. 빼고 그 다음에 물을 드레인 해야 됩니다. 물을 완전히 빼내야 됩니다. 여기 근처에 수도꼭지 아무데나 가셔서요. 수도꼭지 있죠? 이거를 열면 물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이 완전히 나온 상태에서 필터를 갈아야 됩니다. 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필터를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물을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넣습니다. 넣습니다. 넣으면 이제 휴지를 넣죠? 휴지를 넣으면 이제 작동이 됩니다. 물이 이렇게 나오죠? 네, 물을 잠그고요. 네.